자, 웨이트, 그치, 네 마디 좀 더. 웨이트 세팅 방법, 여기 네 마디에서 오케이 하고, 다음 여기와 여기는 자신의 골반 거리 정도, 골반 거리 정도 확인하고,
내 웨이트 이래서만
네, 오케이. 그래서 다시 한번 착용해 봐요.
이 야외 웨이트 따로 있고.
그렇지. 그러면 옆에 좀 더 줘도 되겠다. 골반보다 조금 더 줘도 되는 거지. 그다음 웨이트 세팅 방법은 이런 방식으로. 그 다음 4개를 찰 때는 이렇게 한 상태 하나를 두고, 그 다음 또 하나를 둔 상태. 요거는 이제 8kg를 찰 때인데, 이렇게 할 때는 여기와 여기의 거리가 내 손 한 뼘, 한 뼘 거리를 하면 돼.
이래가지고 무리가.
적죠? 적으니까 더 가야 돼.
그거 하나 사야지.
더 가야 돼.
이것도 쓰고 그것도 써야지.
그렇지. 그렇지. 이 상태에서 하나를 더 추가로. 이런 상태. 그러면 8kg가 되는데, 이 8kg 거기에서 얘 두 개를 빼잖아요? 그럼 요래가 허리에 차면 딱 맞아. 한번 딱 차봐요. 양옆에 정확하게 오죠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웨이트 측정할 때, 웨이트 조립할 때는 그런 형태로 잡으면 돼요. 네.